무도 충격적이며 말문을 열 수가 없었다. 제보자로부터 내용을 들으면 들을수록 어마어마한 장벽에 갇혀 꼼짝달싹 못하는 상황에 갇힌 듯 온몸에 전율과 소름이 돋았다. 이렇게 엄청난 사건을 왜 언론은 그동안 쉬쉬했을까? 그간 제보자가 당한 억울함을 여러 언론사에 제보했음에도 왜 공중파 및 대형 채널들은 회피했던 것일까? 심지어 모뭐 공중파에서는 카메라 기사까지 현장에 와서 다 촬영까지 해놓고도 정작 방송을 방영하지 못했던 것일까. 여하간 제보자와 만나기로 약속한 날 한반도 끝자락으로 피신해 있는 제보자가 서울로 올라오다 다시 내려가기를 수차례 반복한다. 여러 차례에 걸쳐 약속이 잡혔다 취소됐다 했었다. 이유는 제보자의 고민이 컸으며 주변으로부터의 만류도 작용했다. 결국 제보자는 이대로 있다가는 신변의 위험으로 인해 더는 안 되겠다 결심하게 된다. 사건을 만천하에 알려야겠다 다짐한다. 열린공감 TV는 제보자와 만나고 처음 이 사건을 들은 후 이를 영상으로 찍어 제대로 편집하여 방송하자고 제안을 했다. 여러 매체에서 내용을 파악하고 심지어 촬영까지 해갔으면서도 방송하지 못했던 사건이었기에 신중의 신중을 기해 시청자들이 납득할 수 있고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대로 영상을 만드는 것이 맞다고 판단했던 것이다. 그러나 제보자와 이야기를 나누던 중 하루빨리 제보자의 신원 즉 얼굴과 음성을 만천하에 드러내는 것이 오히려 신변 안전에 훨씬 도움이 될것 같다란 제작진의 판단이 섰다. 내용 자체도 방대하고 너무 많은 사건들이 얽히고설켜 있어 사람들이 제대로 인식하지도 못하기에 제보자 스스로 혼자의 힘으로 이 거대한 장벽에 맞선다는 것은 계란으로 바위치기보다도 못한 일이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바로 그 자리에서 일단 생방송으로 실시간 업로드를 통해 제보자의 신분과 얼굴을 노출시킨 후 제대로 이 사건의 요지와 내용을 알려야겠다 판단했던 것이다. 그렇게 열린공감TV와 제보자 이성열이 이 거대한 사건에 맞서 아주 작은 첫 걸음을 시작한다. 나는 불안하다. 10만도 채안 되는 아주 작은 유튜브 채널에 불과하며, 제보자의 말만 믿고, 크로스 체크 없이 방송을 한다는 것 또한, 그렇지만, 내용 자체가 가지고 있는 엄청난 파급력이 어떨지, 시작조차 두렵게 만드는 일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거짓이 참을 이기고, 진실이 침몰한 이런 일을, 묵과할 수 없을 듯 하다. 엄청난 분량의 제보이고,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 짧은 10여분에 맞춰 영상을 제작하는 함축성을 갖추기란, 여간 어려운 작업이 아니다. 여하간 최대한 시청자가 이해하기 쉽도록 노력하여 핵심 위주로 말씀드린다. 제보자 이성열 씨는 2010년 4월에 자본금 400만원으로 시작해 설립 2년 만에 50억 매출을 달성한 슈퍼마린 종합물류라는 경기도 평택항이라는 수출인 물류거점 사업장을 기반으로 아산의 냉동 물류창고까지 진출, 항만과 내륙을 잇는 종합물류 네트워크 서비스를 구축해 나가는 신개념의 사자물류 시스템을 도입해 비약적인 성장을 이끌어낸 인물이다. 사업이 가장 잘 되었던 해연 매출액이 500억가량 될 정도였으니 어느 정도의 회사였는지는 느낌이 올 것이다. 슈퍼마린 종합물류는 2010년 회사 설립 후 4여 개월 만에 매출액 8억에서 2년 만인 2012년 상반기에만 50억 매출을 올리며 가파르게 성장하던 중 농산물 수입 및 집판매 유통을 통한 투자 수익까지 창출되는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마련하게 된다. 이러한 성장세가 지속되면서 슈퍼마린 종합 물류는 화물 유출을 통한 평택항 산업 활성화와 신규 직원 고용을 통한 평택시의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던 건실하고 대단한 회사였다. 그리고 동북아 물류의 허브라 할수 있는 평택항에는 이성열씨와 같은 동종 경쟁 업체들이 있었으며, 모두 함께 협업하여 수출입 물량에 따른 물류관리 시스템을 갖춰 나가던 중이었다. 평택항은 중국과 최단거리 인접항으로 한중무역의 요충지일 뿐 아니라 물동량 이동이 용이해 보세화물의 통관이 빠르게 진행되는 곳이다. 그곳에 가장 많은 중국산 물품이 들어오는 곳중 하나가 바로 농산물과 곡물이다. 자본군 400만 원에 직원 한 명으로 시작한 슈퍼마린 종합물류는 어느새 수십여 명의 직원을 둔 매출 500억 원을 바라보는 물류 기업으로 성장하던 중 자꾸 이상한 일들이 발생한다. 2010년 9월 천연직 세관원 관세청 직원들이 주식회사 썬마이즈 FNT라는 수입산 고관세 농산물 회사를 만든다. 중국산 등의 고관세 원물 농산물을 수입해 자체 가공하여 저관세 농산물로 바꾼다란 듣기에도 어이없는 회사를 만든다. 문제는 2010년부터 2012년까지는 전국 농산물 시장으로 몰래몰래 몰래 원물을 밀수해 관세포탈 세금탈로하여 팔다가 2013년부터는 대기업과 농협 등에 판매해 대규모 밀수 관세포탈 세금탈로를 하는 회사란 것이다. 그것도 전현직 세관원 관세청 직원들이 말이다. 말 그대로 관피아들이었던 것이다. 평택항 동종 업계는 이들의 반칙과 편법으로 인해 조금씩 피해를 입게 된다. 주 썬라이즈 FNT는 고관세 농산물을 수입해 가공하겠다는 회사이다. 썬라이즈는 여타 농산물 가공업체와 차별화된 입지적 특징을 지니고 있다. 바로 황해경제자유구역에 자리 잡은 유일한 농산물 가공업체라는 점이다. 2012년 이후 경제자유구역에 농산물 가공제조업종이 들어서기 위해서는 세관장과의 협의를 거쳐야 한다고 법개정이 이루어진 탓이다. 정부 차원에서 더 이상 농산물 가공업체를 자유경제구역에 들이지 않겠다고 공표한 것과 마찬가지다. 그래서 썸나이즈는 다른 경쟁사들보다 엄청난 이득을 얻고 있었다. 수입한 농산물 원재료를 인근 가공설비로 곧바로 보낼 수 있게 돼 유통비 절감 효과를 불러왔고, 줄어든 유통비는 가격 경쟁력 상승으로 이어졌기 때문이다. 경쟁사를 밟고 나 홀로 쑥쑥 클수 있는 것이었다. 이렇게 되자 몇몇 업계 종사자는 썬라이즈가 특혜를 누린다고 주장한다. 자유경제 구역에는 애초부터 농산물 가공설비가 들어설 수 없었다고 지적하는 사람들도 제법 보인다. 그게 아니라면... 자신들은 무슨 이유로 한국에서 멀찌감치 떨어져 가공 공장을 짓고 유통비를 추가로 투입하면서 공장을 운영하겠냐는 것이다. 문제는 썬나이즈가 겨우 24여 평의 컨테이너에서 그 많은 원물을 수입해 가공을 할수 없었단 것이다. 그냥 그것은 허울 좋은 포장이었고, 실제는 싼 원물을 대기업으로 되파는 말 그대로 관세포탈, 세금탈로 미술을 하는 장난질을 했다란 것이다. 경기도는 원래 이 구역에 농산물 가공업체가 들어서는 건 허가되는 일이었다라고 밝혔다. 즉 허용된 곳에 썬라이즈만이 설비를 들였고 이후 개정이 이루어졌다는 것이다. 입지를 둘러싼 구설은 시작에 불과하다. 한수더떠 몇몇 사람들은 썬라이즈가 조직적인 밀수를 벌인다는 충격적인 주장마저 내놓게 된다. 관세청은 국내 농업위를 보호하기 위해 수입 농산물에 대해서는 고관세 정책을 취하고 있다. 다만 가공 상품으로 만들기 위해 수입해오는 농산물은 고관세 정책에서 한발 빗겨간다. 콩나물 콩을 그대로 들여와 국내에 유통하면 487%의 관세가 부과되지만 콩나물 콩을 콩나물 재배 목적으로 수입하면 27%의 관세만 반영된다. 상상해 보시라 썬라이즈가 국내에 수입한 농산물은 세율이 높은 고관세 품목들만 들여온다. 그중 건조녹도의 경우 당시 관세율은 무려 607.5%에 달한다. 그것을 가공 목적으로 업무를 들여오면 관세는 형격히 낮아진다. 말 그대로 땅 짚고 헤엄치기란 것이다. 문제는 밀수 가능성이다. 가공용 수입 농산물을 시중에 유통하면서 당국의 적발을 비껴갈 수 있다면 엄청난 폭리가 가능해진다. 법으로 엄격히 금기시되는 농산물 가공업체가 수입 농산물을 직접 유통까지 하는 일을 벌인다. 농산물 수입 과정에 직간접적으로 관여하는 관련 관공서와 그것 출신들이 만든 썬라이즈. 대표인 유모씨를 비롯해 핵심 창립 멤버로 꼽히는 8명 가운데 5명이 모두 세관 공무원 출신이다. 당시 평택 세관서 실제로 꼽히었던 인물들이 모두 썬라이즈 사람들이란 말이다. 그러다 여러 사건들이 터진다. 평택 세관 공무원의 금품수수 사건, 즉 평택 직하세관 직원이 보세창고 업자로부터 금품을 수수했던 사건이다. 하지만 이 사건이 경찰 조사를 통해 점점 썬나이즈 쪽과의 유착관계로 수사가 진행되고 썬나이즈 쪽에서 그 공무원을 빼고 자신들의 사람으로 심으려고 하는 등그 공무원을 압박하자 그 공무원은 자신의 아파트 다형도실에서 숨진 채 발견되는데 경찰은 자살로 판단했으나 제보자는 자살인지 타살인지 불분명하다고 한다. 경쟁사들이 자꾸 불공정 거래에 대해 의혹을 제기하자 썬라이즈는 그들 회사를 하나씩 제거해 나가기 시작했었다. 그중 제보자 이성열 씨의 회사인 슈퍼마린 종합물류도 큰 피해를 입게 된다. 어느 날 수입 업물이나 공물을 유통하는 대표 유통 거성들이 있는데 그중 가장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 등장한다. 그가 여러 가지 달콤한 제안을 제보자에게 한다. 자신이 돈을 투자할 테니 일반 창고를 냉동냉장창고로 개조사업을 확대하자는 것이었다. 그렇게 그의 제안을 받았던 제보자는 여러 안 좋은 상황으로 내몰리게 된다. 갑자기 아무 문제 없이 일을 함께했던 창고 제작업체가 돈만 받고 도망을 가지를 않나. 세관원 직원들이 자신의 물류창고에 들어와 건고추 등 물건을 훔쳐가지를 않나. 이런저런 일로 자금 압박이 생기기 시작한다. 그러다 보니 그 자금을 투자했던 유통업자 큰손가의 약속 일정에 자꾸 차질을 빚게 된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가 그렇게 모든 일을 꾸몄던 것이다. 그 유통업자가 바로 현 검찰총장 윤석열의 처 김건희의 막내 고모부인 이름 장진호인 것이다. 제보자 이성렬 씨는 그렇게 일고 왔던 자신의 회사를 아무런 힘 없이 저들의 이에 빼앗기고 산산조각이 나게 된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이런저런 사건들을 해결하기 위해 경찰, 검찰 등을 통해 사방팔방으로 알아보고 제보하고 뛰어다녔는데 그러면 그럴수록 자신만 더 많은 피해를 입게 되고 오히려 없던 죄를 뒤집어 씌워 별건 조사를 통해 공금 횡령자로까지 몰리게 된 것이다. 제보자 이성열씨가 운영하던 슈퍼마린 종합물류에서 공금 10여억 원을 횡령했다란 황당한 일로 고발 조치된다. 제보자 이성열씨가더 최선을 다해 사건을 해결해보려고 하면 할수록 점점 미공으로 빠지게 되는 것이다. 나중에 그는 깨닫게 된다. 모든 전말을. 제보자 이성열 씨의 제보와 그의 합리적 의심에 따르면 선라이즈 F&T의 실제 지배구조는 최초 처음에는 최순실과 그 무리들 그리고 올라가면 오병우와 김규춘에 이르기까지 엄청난 뒷배들이 있었다고 한다. 국정농단 사건 등으로 인해 당시 관련 여러 건을 수사 중이었던 사람이 윤석열이다. 그의 처와 장모는 장진호로부터 평택의 썬라이즈를 듣게 되고 이들은 이것을 먹으려 한 것이란 합리적 의심을 하는 것이다. 그렇게 그들은 썬라이즈를 먹기 위해 최순실 등이 국정농단으로 아성을 쌓아두었던 썬라이즈 지배구조에 도움을 주고 있던 현직 관세청 고위 직원들과 관련자들을 하나씩 법으로 제거해 나갔으며 이 시기에 맞물려 자신과 경쟁사수들이 다 희생을 당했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즉, 장진호와 그 일당들은 썬나이즈를 먹기 위해 제보자 등을 통해 여러 썬나이즈 연결고리인 화무차를 넣게 하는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썬나이즈 내부로 침투하여 썬나이즈의 불법과 탈법, 관피아와 최준실 등의 지배구조를 무너뜨리고 그것을 그대로 그들, 즉, 최은순과 김건희, 그리고 막내 고모부인 장진호 등이 먹었다란 것이다. 썬나이즈 입장에서는 윤석열 등 검찰의 압박으로 회사가 공중분해되거나 모두 감방에 가야 할 처지였는데 최윤순 측이 깜빵을 택할래, 아니면 우리말 들을래의 선택지에 소위 배를 갈아타다란 것이다. 그리고 정말 충격적인 것은 그곳 평택항에 중국계 자본의 외자 유출을 통한 황해 경제 자유구역을 만드는데 차이나 머니 유치로 기본안을 구성했고 세계 최대 차이나타운을 짓겠다는 등 여러 발표로 인해 극심한 투기 바람에 휘말렸기도 했었다. 그러나 결국 이 잿빛 구상은 평택 등 일부 지역만 개발투자 입지로 선정돼 사업이 진행됐었고 중국자본 투자라 해야 겨우 장가 항공민이라는 중국 물류회사가 당시 약 240억 원을 투자해 사업이 진행됐는데 그곳에 더 많은 투자를 한국 기업이 했었다. 바로 도이츠 모터스이다. 무려 340억 원을 투자한 것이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윤석열의 처 김건희에게 10여 년 동안 여러 도움을 주고 있다던 바로 그. 도이츠 모터스 말이다. 여기까지가 제보자 이성열 씨가 말한 내용을 함축한 것이다. 이제 이 사건이 어떻게 진행될지 어떻게 흘러갈지 알 수가 없다. 이 모든 사안에 대해 진실과 거짓 그리고 제보자의 합리적 의심 등이 제대로 밝혀지길 바란다. 현재 제보자 이성열 씨는 여러 린치 등을 당해 그동안 많은 녹취를 해왔던 휴대폰을 두 번에 걸쳐 빼앗기고 얼굴을 맞아 이가 거의 빠져있다. 그렇기에 말조차 제대로 할수 없기도 하다. 이성열씨의 신변보호가 시급할 듯하다. 두렵고 무섭다. 바람이 온다. 경기도 평택항 자유경제무역지구에서 성실하게 사업하여 꽤큰 성공을 거두고 있었던 사람. 이성열 슈퍼마린 종합물류 대표에게 불어온 고통과 실현의 바람은 이곳 멀리 제주도로까지 밀려나게 했다. 그는 그저 나라법을 지켰으며 그에 맞게 또박또박 세금을 냈고 알차게 사업을 일구었다. 그러나 어느 날, 세관원 주신들이 만든 선라이즈 FNT라는 회사가 해당 지자체와 관세청 등의 비호 아래 온갖 특혜를 얻고 경쟁사들에게 하나둘 피해를 끼치자 그가 알수 있는 일은 관련청과 부서, 수사기관 등에 신고를 하는 수밖에 없었다. 그 결과 이성열 대표는 돌이킬 수 없는 상상 이상의 지옥문을 열게 된다. 썬라이즈의 FNT가 눈에 뻔히 보이는 명백한 관세포탈, 세금탈로 심지어 미수까지 자행하는 것을 묵과할 수 없어 대한민국 공권력에 의지했으나 그 공권력은 이성열 씨와 가족을 도륙했다. 그리고 참혹한 상황 속에서 그는 깨닫게 된다. 자신이 감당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악의 카리텔이 있다는 것을 체험하게 된다. 국정농단 세력인 최순실과 김기춘 등이 온갖 비리와 악행으로 일구어 놓은 썬라이즈 F&T를 건딘다란 것이 화언이기도 하였으나 날이 갈수록 어려워지는 사업 환경 속에 사탕발림 같은 제안으로 접근해온 한 사람에 의해 이성열 대표의 몰락은 가속되었다. 그는 이성열 대표에게 투자를 제안했고 썬라이즈 F&T의 비리를 파헤치려 했다. 그렇게 덥성 미끼를 물어버린 이성열 씨는 그의 속임수로 인해 모든 것을 하나씩 잃어간다. 그는 현 대한민국 검찰총장 윤석열의 처인 김건희의 막내 고모부였던 것이다. 그의 이름은 장진호이다. 그리고 이성열 대표는 당시 선라이즈 F&T의 각종 비리를 장진호의 지시에 의해 팩스 등을 통해 한 여성에게 전달하고 통화까지 한다. 이유는 그 여성의 사유가 대한민국 최고의 검사이기에 선라이즈의 엄청난 비리를 해결해 줄 것이란 말에 속았기 때문이다. 그 여성이 바로 윤석열의 장모인 최은순이다. 그는 윤석열 검사가 선라이즈 f n t 의 불법행위를 처단할 것이라 기대했었다. 그러나 결과는 장진호 등의 음모와 검은 작업으로 인해 자신이 어렵게 일구어낸 회사와 전 재산을 빼앗기고 심지어 자신 회사의 직원들로부터도 철저하게 배신당한다. 그렇게 이성열 대표는 모든 것을 빼앗기고 집팔했으며 잃었다. 그는 현재 대한민국에서 최순실보다도 많은 고액 체납자 추징명단에 올라있다. 법인 부분 체납자의 1위가 이성열 대표인 동생 이영일 씨이다. 무려 58억이다. 문제는 동생분과 회사는 아무런 연관도 없다란 것이다. 이성열 대표 또한 개인 채납법은 최상위다. 무려 66억이다. 뿐만 아니라 70이 넘은 어머니까지 약 23억의 추징체납금이 있어 가족 모두 체납된 고액 추징금은 약 157억 원에 달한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윤석열 검찰총장에 처 김건희의 고모부 장진호로 인해 최급빈층으로 전락해 버린 이성열 대표는 이제야 깨닫게 된다. 이 모든 것은 최준실 등의 국정농단 세력이 쥐고 있던 선라이즈 FNT의 각종 이권을 최윤순과 김건희 그리고 장진호 등이 먹기 위한 수순에서 자신이 희생되었다는 것을 뒤늦게 깨닫게 된다. 이성열 대표는. 이를 바로잡기 위해 경찰, 검찰 등 공권력에 호소하고 신고했으며 제보했다. 무려 150여 건에 이른다. 하지만 그에게 돌아오는 건 매번 도무지 깨버릴 수 없는 거대한 벽이었으며 오히려 자신을 더욱 울가미는 울가미들뿐이었다. 그에게 남은 건 악뿐이다. 그의 울분의 악으로. 정말 더럽고 추잡한 진짜 거대하게 카르텔에 맞서려 한다. 온몸이 가루가 될지라도 시민 한분한 한 분이 그의 손을 잡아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는 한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저희들은 집에 있을 게잘 몰랐는데 직원들 그냥 뭐 데리고 오면 뭐밥 해주려 한밥 해주고 반찬 없다가 반찬 해주려 한 반찬 해주고. 제가 노력을 다 했거든요. 그렇게 믿는 애들이 전부 배신을 하고 때리고 저러가 갔을게. 너무 억울한 거예요, 저는. 그렇고 원래 집에 많이 모는 사람이 국내 장녀아니까요 가들이 그더 세치고, 진짜 친, 친동생, 친아들만을 상대로 했는데, 그렇게 배신할 줄 몰랐어요. 내가 이성열이가 여태까지 살아참 엄마 때문에 살았거든요. 몇분을 자살 치도하려고 성기대로 하는 걸 죽는 힘으로 살마 원하는 거 없다고 언젠가는 거짓말하는 일은 끝내 밝혀진다 옛날부터 보면 연수극을 보면 끝내 밝혀질 테니까 언젠가는 네가 좋은 일도 많이 하고 직원들 진짜 많이 살렸거든요 좋은 일도 많이 하고 내가 그렇게 하지 말라 하면 은 엄마는 직원들 때문에 먹고 사는데 우리가 누구 때문에 먹고 살아요? 직원들 때문에 먹고 사는데 어떻게 직원들 배신할 수가 있어? 참 직원들한테 너무 잘했는데 이렇게 배신될 줄몰라서요그 배신되는 것도 다 위에서 시킨 사람들이 있겠죠. 몇 번을 그 하면은 몇년 전에는 생긴 애들 가면 나, 나하고 마늘하고 보내는 나하고 마늘하고 다 보내놓고 그때 지는 자살하려고 생각을 했던가 봐. 애감이 가가 있을 게 조금 안 좋아서 내가 자꾸 며느리한테 전화를 해보라 했다 할게네 전화가 집에 전기장판 불끄는가가보라 하고 내상 전화를 자주 했다니까요. 그 전화한 바람에 지가 마음을 먹고 있었는 거네. 애감이 안 좋더라고 나이가 들면 아무리 애감이 이상하잖아요. 그래게다 오니까 지각하더라고 엄마가 보낼 때에는 다 보내놓고 식구들 몰래 내가 자살할라고 생각을 했다가 그걸 내가 몇번 자살하려고 하는 거 내가 절대 사람은 죽는 일과 사은 못할 게 없다. 죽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 이 죽는다. 왜죽어하면서 죽을 필요가 없다 요 죽을 일이 없잖아요. 죽어 주워, 죽어야 되지 왜 우리 아들이 죽어야 어떻게 살고 있어요? 지금 애제차 사고, 아파트 종무 사고 잘 살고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게 오래 못 갑니다. 절대 남을 제약해가 오래 못 갑니다. 그 내가 죽는 날까지 눈 뜨고 볼 거예요. 지금 내가 제주도 에 있어서 그렇지, 육지 에 있어서 막 찾아가가지고 내가 진짜 뭐 힘이 없더라도 맥설 치고 흔들다 흔들려고 내가 몇 분을 데려다 줍니다. 내 성질을 알고. 그는 아는 사람이 이제 이건 몇달뿐이에 언제 빗기락할지도 몰라요. 몇 달을 공짜 사라해가 살고 있는 게 우리가. 지금 뭐 생활비 같은 거 어떻게 하고 있어요? 생활비는 뭐 처음에 있는 거다 팔았지 뭐채매라도있으면막 카덱 뭐 하지 못해 카땡도 팔아서 생활하고 이랬어요. 지금 며느리가 벌이가 조금씩 그거 뭐 세금 나고 조금씩 그거. 애들은 중학교 뽑이 못 나가고 지금 골프장에서 공 듣고 밥도 먹고 그거 잠자고 있는 거예요. 그리게 제일 가슴 아픈 건 우리 손자들이 우리 큰 손자가 머리가 대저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까지. 대정여와 가지고 고등학교 때부터 상장을 아무도 안 놓친 거. 그걸 내가 지금 책을 이렇게 모아, 묶어 놓고 있거든요. 정말 잡은 줄 몰라요. 나는 그래게 묶어 뭐, 놓고 있거든요. 그래, 머리 좋은 나라 공부는 원칙고로 처리가 있을게. 손자들볼 때마다 너무 가슴이 아픈 거예요. 그렇게 우리나라 자체가 잘못된 거지. 제일 높은 데서부터 이걸 잘못되는 법이합니까힘 없고, 백 없는 사람 다 죽이는 거죠, 이거. 하여튼 나라가 바뀌어야 돼. 지금은 저거 돈 빼가 잘 먹고 잘후고 어, 땅파르가 잘 먹고 잘 쓰지만 친구로 친구 세상에 의여. 나는 내 친아들 같이 생각해는 친구조차는 땅파르가 저리 고안 내놓고 배를 내밀고 있을게 내가 어색하면 그놈 엄마의 집에 찾아가가 내가 카드로 가가지고 아들 안 내놓으면 죽이려고작정한다고내좀 육회 보내 달라고 했다가 내가 얘 이래가 이래도 이 말이 저리 수가 어디로 길을 몰라가 어디로 차도 당기지를 못해요 길눈도 덥고 뱅기도고 항상 어디가 며느리가 태워줘서 내려서 받아와서 이랬지 우리 며느리도 너무 착해가 말한마디는 뭐라고 착하게 살았거든. 뭐 그때 공부만 하고 와가지고 시집와가지고 처음에 살림을 내가 살다고 우리 며느리도 마버리지 뭐 나가 도마버리지 뭐 이런 뭐 이런 소리 전설할 줄 모르고 내가 어쨌답답한 미라도 회사 붙어 있었으면 이렇게 다 그다음 묵진 않았을까 어머님 제일 순들 뭐하겠어요 겁이 나가지고 몇 번째서 오면 겁이 나가 아, 먼저 당황한 거예요. 그래, 겁을 지으면 놀래가 지금 심장약을 계속 달아먹고 있거든요. 나도 약을 계속 달아먹고 있고. 너무 기가 막힌 이상. 애들은 아무 철물이 아빠, 엄마가 해준 걸로 잘 먹고 잘수고 하다 갑작시 이리니까 고생할때 저거는 안주까지 의미를 모르잖아. 요그 내가 언젠가는 한번 좀 조용하면 만나가 이야기를 이렇게 저렇게. 나 아버지, 당해히 이래 고생한다. 소리를 하락할게. 이제 애들 좀클마이그을수 있게. 그것도 시간이 안 나는 거예요. 내가 추울 때 되면 다 애들한테 이야기가지고 언젠가는 그놈들은고 어떤 건 끝내 살면 저도 자식을 키우잖아요. 자식 키면 우 부모의 복수를 못하면 자식한테라도 복살하고 그럼 또 줄줄이 연결되잖아요. 그 내가 이모정을 많이 참고 있어요.